Oh my. 잠깐만.
안녕하세요, 토요
경식입니다. 오늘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니 최보 지민입니다.
지민입니다.
드디어. 너 진짜 지민 요청 많았던 거 알지?
댓글에 진짜 엄청 많았어.
지민 언제 나오냐? 또 기다렸는데 안 온다. 지민이 어디까지 왔니?
그래서 드디어 저희가 만나서 지민을 꼭 하자 해가지고 지민을 합니다. 일단 영상은 두 개 볼 거고요. 제가 이 두 개를 추천받은 거예요, 구독자분한테.
추천받은 거였구나.
추천받은 거예요. 이 링크까지 친절히 주셔가지고 내가 살짝 봤는데 아, 너무 귀엽고 너무 좋은 거야.
아, 그 영상이? 너 마음에 쏙 들었어? 그래서 채택이 됐나 보다.
이걸 봐야 되겠다 했지. 일단 첫 번째 영상 제목은 날 미치게 하는 지민이의 냐옹어 플러스 귀여운 말투. 얼마나 옹냥냥 거리는지 한번 봐볼게요.
네, 아니야. 아, 네, 아니야.
내용이 있어?
아니라니까
삼색? 왜 삼색 고양이야?
네, 아니야. 아, 네, 아니야. 아니야. 아, 네, 아니야.
옹냥냥.
집중해 일단은.
그 개양 내용이 있어? 내용이 있어?
아니라니까 진짜.
어머, 뭐야?
나지.
나옹이 아, 아니.
나옹 나옹이 나옹
왜 자꾸 냐옹냐옹 거려 진짜?
나한테 졌잖아요. 나한테 졌잖아요.
허벅지 마, 허벅지 마.
내가 제일
귀여워. 아, 뒤에 큰 남자가 있어서 더 귀여워.
아무 말도 돼. 아무 말도 돼.
어, 말투가.
정국아, 우리 둘이 찍어줘.
어머.
찰 이러잖아.
다른 버전으로
목소리 때문에 귀여워.
저는 개인적으로 렘몬 형이 하는 게 좋아요.
아, 저는 레몬
싫어요. 네?
싫어요.
저는 제가 하는 게 싫어요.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그러면 제가 MC의 권한으로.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어떻게 경기 딱 끝나고 바로 다 갔어요.
스태프가
오늘 공연도 끝나는데.
취했어?
오늘 공연도 끝나는데.
서운했나봐.
농담 하나 들어볼래? 어이 플래시 농담 하나 들어볼래?
말투가 진짜 이래?
기반으로 해가지고
나 입으로도 서? 아, 내 입에는 안 주냐고.
야, 저 뭐냐?
좀 장갑 끼고 가면.
어머.
어디 갔지?
왜 이렇게 애기 같냐?
에이, 열받아. 어디 갔지? 에이, 열받아.
너 이렇게 지나가고 다다다다다. 잠깐만, 나한테 오는데 왜?
말래.
그 카메라
이런 사람 처음 봐.
다다다다다.
Funniest photos do you have the most in your phone?
와. 사실 내 폰 공개되면 당신들 다 끝나요. 근데 이 형이 더 많아요.
당신들 다 끝나요. 당신들 다 끝나요.
아, 이게 뭔가 목소리가 만져지는 것 같아.
Baby, baby.
Baby.
이건 뭐야? 이건 뭐야?
5살인 줄 알았어.
뭐야?
너 그거 하고 정리 안 할 거면 하지 마.
네, 안 해야지.
안 한대.
여보세요.
어?
콩클레지 한번 빌려주면 안 돼요?
콩클레지?
콩클레지 한번 빌려주면 안 돼요?
누가 안 빌려줘?
양양양이 많아요.
자꾸 양양거려.
양양양이 많아요.
아, 진짜 양이네.
날씨가 좋아요.
진짜 양이네.
날씨가 좋아요. 밥을 먹어요. 밥을 먹어요.
너무 귀엽다.
아, 대박 대박. 열려라 참깨.
그래, 분명히 실수야.
진짜 성인 남자 맞나요?
왜냐면 이 침대는 바로 내 자리니까.
엎드려. 누구야? 꼼짝 마.
오지 마, 우리야 친구.
생각 챙겨줘.
귀여워.
이게 뭐야?
공격이 아니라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 아니, 이 단추는 뭐 하는 거지? 아니, 이 단추는 뭐 하는 거지?
보여주지.
귀여워.
이러고 뒤에서 막 해줘야 된다고.
표정 봐. 귀여워.
뭐 하는 거지?
보여주지. 자기야, 이름이 뭐였지?
주디 홉스 순경입니다.
잘 어울려.
그지? 아, 이거 진짜 너무 설레.
적성에.
자, 할게요.
안 돼.
저치.
고기색이 낙타 임산 못했죠? 정답 이제 다 알았네.
세계인.
귀여워.
쥐가 막 몸을 못 가누는데 얘?
뭐야, 나 1등이야. 뭐야, 나 1등이야. 나 1등이야.
아니야.
나 1등이야.
아니야.
누가 그렇게 웃으면서. 어우.
지민 씨 몇 살이에요?
5살
저 3살. 저 3살.
귀엽게 봐주세요. 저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가 하니까 귀엽지.
아, 여기 7명.
아, 진짜 귀여워 죽겠어.
야. 내가 본 게 진짜 성인 남자가 맞는 거야? 진짜 한 5살인 줄 알았어. 야, 근데 진짜 몇 살이야?
어?
진짜 몇 살이야?
진짜? 95년생.
아니 근데 야, 말투가 나 진짜
그냥 앞에 9가 없고 5살인 거지.
그니까 그런가 봐. 나 지금 제가 지금 5살 영상을 본 거 같은데요?
진짜 너무 귀엽지. 강냥 왜 삼색 고양이라고 하냐면 지민이 솔로곡 중에 세렌디피티에 나오는 가사가 난니 삼색 고양이라고 해.
어, 진짜?
그거 진짜.
아, 그냥 여러분 너무 좋아요. 영상을 추천해줘서 나 진짜 너무 행복해.
나도 보는 내내 너무 재밌었어. 너무 귀여워. 근데 뭐 다른 영상도 있다며.
하나 더 있어.
어.
하나는 개쩌는 박지민 갭차이 모음. 너 이렇게 귀여운 모습 보고 이제
아니 잠깐만, 나 지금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지금 정체성을 잃으면 안 되니까 저 이거 품고 할게요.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야!
야, 지금 나 지금 안 흔들리려고?
야, 너 그 정도까지 아니잖아, 솔직히. 니 이렇게 쉽게 안 흔들리잖아. 너 진짜 뭐하냐?
아니야!
이거 NCT 온이고 얘 지금 뭐하는 건지. 너 진짜 뭔 정체성? 너 진짜 웃긴다. 한번 봐볼게요.
이 노래 뭐야? 좋다.
지금 솔로 이렇게 웃다가 아, 예!
어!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나 이거 진짜 좋아해. 나 이때 알아. 다 같이 한 거 아니야?
알지, 알지. 맞아, 맞아!
막 슬기 막 안무 막 도와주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씨, 뭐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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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Oh my God.
어, 잠깐만.
지민, 지민.
와, 에바야.
아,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어, 뭐예요?
아! 미쳤나?
아니, 왜? 왜? 그니까.
Oh my.
이렇게 보니까 너무 과감해.
너무 섹시한데 어떡해?
약간 이런 모양 아닌가요? 송편이? 너 진짜 못생겼다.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니, 아무것도 안 넣었.
아니, 말투 봐, 말투. Oh my God!
아, 나 진짜 박나희 진짜 사랑해. 나 진짜 박나희 진짜 사랑해. 박나리? 박라이. 이게 라이라는 라이 노래인데 박지민이잖아.
박라이?
그래서 합친 거 박나희. 아, 진짜 진짜 사랑해 이거 정말.
피부 보임?
나 <laughs> 진짜 사랑해.
야, 진짜 근데 내 기준 방탄에서 갭 차이 제로지는데?
진짜?
어.
봐봐. 미쳤냐?
웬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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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나 소름 돋아.
너 이거 진짜 템포 봐야 돼. 이거 진짜 crazy야.
조용히 좀 해봐!
어떡해.
아, 나 진짜 소름 돋아.
와, 야, 나야말로.
죽여줘? 나 죽일 거야?
이런 사람이,
아,
아, 진짜 이러니까 정상인 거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아니, 난 또 봐도 좋네.
아, 이렇게 귀여운 사람이. 지금 노래도 확확 바뀌어서. 어, 아우, 저 다리 뭐야?
전세계 333. 여러분 아시죠? 전세계 333.
어우, 날아다녀, 날아다녀.
아, 진짜 너무 막내야. 망개떡이야.
이게 진짜야? 진짜 충격적이다, 약간.
아, 미쳤네. 애기 때야.
이건 초딩 아니야?
아, 귀여워.
지금 나 박지민님인 줄 알았어.
<laughs> 어, 야, 약간 닮았다.
그치? 잠깐만.
제발. 아, 귀여워.
와, 진짜 같은 사람이야, 진짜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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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쳤지, 미쳤지.
저 3살. 3살.
와우. 뭐 잡아먹겠어.
응.
야, 진짜 같은 사람 맞냐? 아니, 이 사람이 아까 이렇게 막
나밖에 없어? <laughs> 다 어디 갔지? 진영 뛰어다녀요. 아, 그러니까요. 저도 어느 순간 없었어요.
말도 안 돼.
순간 내가 없었어.
난,
너 도둑이지? 나 도둑 아닌데 진영 거 부쉈어.
아, 진짜.
아, 졸라 박시하네. 아, 잠깐만.
진짜 에바지.
아, 자꾸 깔?
나 이날 지민이 진짜 사랑해.
어우. 미친 거 아니야?
아, 에바지.
미친 거 아니야?
난 너무 좋아.
홀리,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난 너무 좋다고.
야, 이거 영상 만든 사람 상 줘야 돼.
그지?
어.
그래서 내가 선택한 거야. 이 영상을 추천해주신 우리 구독자분 너무 사랑해.
야, 진짜 대박이다.
역시 매력 지민이셔.
깜짝 놀랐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최고야, 정말.
아니, 말투는 막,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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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이래놓고 갑자기, 왜?
맞아, 맞아. 아, 나 진짜 너무 좋았어.
막 뭐. <laughs> 어이가 없어. 아, 그리고 내가 아까 또, 어? 야, 내가 또 여기서 딱 검은화면 됐을 때 너를 딱 봤는데 너가 진짜 난리도 아니더라?
<laughs>
너 진짜 입이 찢어지는 줄 알았어.
아, 너무 시끄럽게 나왔을까봐 살짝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렇긴 하다. 참으셔야죠. 같이 질르셨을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여러분 근데 그만큼 좋은 걸 어떡해요.
응. 그만큼 좋은 거 어떡합니까, 진짜.
아, 맞다!
헤어지시지.
그거 얘기 안 했다.
응?
여러분 제가 또 위버스
아!
태용군의 댓글을 받아가지고 또 한번 또 자랑을 해보려고 썼는데 제가 그냥 진짜 야 근데 이럴 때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글 써야 댓글이 달리나 봐.
와. 와, 너는 진짜 솔직히 말해. 응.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그냥 끄적끄적 했는데 갑자기 뭐 알람이 엄청 와. 그래서 뭐야 하고서 봤는데
야. 야.
응?
내가 너 보고 계속 운이 좋다 그랬잖아.
어.
뭐 방탄콘, 다가, 수빈 댓글 받아, 태형 댓글까지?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는 사람인가 다?
<laughs> 맞아.
<laughs> 진짜 의심했어요, 저는.
태영 군이 진짜 소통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글 썼더니 그냥 그렇게 됐어.
야, 그래도 야, 거기 다른 사람이 몇십만 명인데 지금 말이 되는 그거냐고.
그렇긴 해.
지금 외국인들도 다 뚫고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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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야, 내가 백날 listen했다가 지성아 뭐하니? 지성아 그래 지성아 뭐 어쩌고저쩌고 제노야 어쩌고저쩌고 그거 올려봤자 내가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올렸어. 난 뭐 생각 없이 올렸니? 나도 지성아 넌 마라탕 좋아하니? 막 이런 거 올렸단 말이야.
<laughs> 왜 이렇게 화가 났어?
너 뭐라고 하면은 그렇게 하는 거야? 도대체 비결이 뭐야? 너 도대체 <laughs> 아니 진짜 알려줘.
얼른 좀.
<laughs> 알려줘.
야, 그리고 솔직히 나는 방탄에서, 그러니까 위버스에서 댓글 달리는 것보다 그것보다는 리슨에서 댓글 달리는 거 더 쉬울 것 같거든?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적을 것 같아서. 기다리잖아.
<laughs>
내가 이거 입고 이거
이거 입었잖니? 진짜 이것도 오늘 가져왔단다?
저 콘서트 하면 이거 입고 갈게요. 잃고 못하는 이 티 입고 전철 타가지고 이렇게 간다고요.
아무튼 오늘 아주 지민 보면서 또 다시 저의 마음은 뛰기 시작했고 오늘 덕질을 좀 더 하고 자야겠다 라는 생각.
저도 아주 지민 씨의 새로운 모습 저 진짜 충격받았거든요.
박라이, 박세렌, 박필터 사랑한다.
아, 약간 그런 멋있는 모습들에 성을 붙여가지고 이름을 붙인 거구나.
아니야.
아니라.
라이, 세렌디피티, 필터 다 지민이 솔로곡이어서.
아, 그래서 그렇게 부르는 거야?
너 그것도 봐야 되겠다. 여러분 안 되겠어요. 얘 이거 박라이, 박세렌, 박필터 다 봐야겠어요. 그것도 다 갭차이. 그냥 그 노래 자체가 그냥 갭차이. 오지지 마, 빨리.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아무튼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다음에도 다른 영상 추천해주세요.
안녕!